만약 이승만 대통령이 육 점 이오 전쟁 중 북한에 사로잡혔다면 대한민국의 정치적, 군사적 상황은 매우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육 점 이오 전쟁 중 중요한 지도자로서 군사적 및 정치적 결단을 내리며 대한민국의 사기를 높이고 미국 및 유엔군과의 협력을 이끌어낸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북한군의 포로로 잡혔다면 대한민국은 심각한 정치적 혼란과 군사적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일. 정치적 혼란. 이승만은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국가의 정치적 중심이자 강력한 지도자였습니다. 만약 그가 북한군에 잡혔다면 정부의 지도력 공백이 생겼을 것입니다. 이승만은 전쟁 초기 국군과 민간을 통합하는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했으며 이를 통해 전쟁 중 국가의 사기를 유지하고 미국과 유엔군의 지원을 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승만이 포로로 잡혔다면 정부의 연속성과 정치적 안정성에 큰 타격을 입었을 것입니다. 정치적 혼란이 초래되며 그 후 대통령직을 이어받을 후임 지도자의 권위와 리더십이 부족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정치적 공백이 생기거나 권력 투쟁이 벌어졌다면 이는 남한의 정치적 통합에 심각한 장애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전쟁의 판도에 미친 영향. 이승만은 전쟁 초기에 군사적 결단을 내리고 북한의 진격에 맞서 싸울 의지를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지도 아래 남한은 부산 방어선에서 절망적인 상황을 맞이하면서도 반격을 위한 준비를 했고 이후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면서 전세를 뒤집을 수 있었습니다. 이승만이 북한에 잡혔다면 이러한 결단력 있는 지도력이 사라지고 군사적 사기가 크게 약화되었을 것입니다. 특히 인천 상륙작전이나 그 이후에 주요 군사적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는 지도자가 부족해졌다면 전쟁의 판도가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전쟁의 전환점을 만든 상륙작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북한의 승리가 더 빠르게 이루어졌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삼. 미국과 유엔군의 대응. 이승만은 미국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전국적인 지도자로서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미국은 군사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승만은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주장하며 전쟁 초기부터 미국의 지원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만약 이승만이 사로잡혔다면 미국의 지원과 유엔군의 적극적인 개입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So imagine that feeling of working on a crossword puzzle and you can't figure out the answer. And the reason you can't
이승만의 지도력 부재로 미국이 남한 정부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되거나 전후 복구를 위한 정치적 협력이 약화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이승만은 북한과의 협상이나 평화 제안에 대해 매우 강경한 입장이었는데 그가 없었다면 평화협정 체결에 대한 입장 차이가 발생했을 수 있습니다. 사. 국내 정치 상황과 남북 통일 문제. 이승만의 지도력이 상실되면 남한 내 정치적 불안정과 권력 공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이승만이 강력한 독재 성향을 보였던 만큼 그의 부재로 인해 정치적 공백과 함께 군사적 대응의 일관성이 떨어졌을 수 있습니다. 이승만은 반공주의를 강력히 주장하며 남한의 정치, 사회적 체제를 이끌어갔습니다. 만약 그가 북한군에 잡히고 정치적 혼란이 일어난다면 남북 간의 평화 협상이나 한국 전쟁의 종결 방식에 대한 접근이 달라졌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북한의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통일의 방식이 북한의 영향력 아래에서 이루어졌을 수 있으며 이는 남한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약화되거나 북한의 승리로 귀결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 사회적 혼란과 전후 복구. 이승만이 포로로 잡히면 사회적 혼란과 경제적 위기가 심화될 수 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남한은 경제적 재건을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했지만 지도자가 부재한 상태에서는 복구 작업이나 사회적 안정을 위한 정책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치적 리더십의 부재는 또한 사회적 통합과 국민들의 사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결론. 이승만 대통령이 육 점 이오 전쟁 중 북한군에 사로잡혔다면 대한민국의 정치적 안정성과 군사적 대응 능력에 큰 차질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가 가진 지도력과 결단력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한 중요한 요소였으며 그의 부재는 남한의 전쟁 상황을 더욱 어려워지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전쟁의 결과가 북한의 승리로 이어졌을 수도 있으며 남한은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 하에 통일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